음, 정옥순 씨, 이분 삶이 좀 어떤지,
어우, 뭐 이분은 점을 보나 마나 그 한많은 세월을 뭐 굳이 점을 봐서 얘기해야 될 건 아닌 것 같아요. 본인의 의욕이나 욕심이나 아니면 뭘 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들이 많으신 분인데 마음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요. 다 막히고 한만, 그야말로 한많은 세월을 사신 분이죠. 그리고 지금 상황은 이제야 이분이 조금 안정을 찾아가시고 뭐 그런 뉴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묻혀서 그렇게 조용히 세월을 보내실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야 좀 심리적인 안정도 이제야 조금씩 돌아오시는 것 같아요.
손녀랑 그 사건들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선생님?
지금 현재 이분의 삶은 진짜 세상하고 먼 곳에 묻혀서 그렇게 조용히 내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고 그런 삶을 가고 계세요. 이제야 이제 조금 뭐 잊혀질 거 잊혀지고 그러고 있는 상황이십니다. 정옥순 씨 같은 경우에는 세상에서 이제 멀어져요. 뭐 단지 이제 크는 손주분들 환희 씨나 준희 씨 같은 경우에는 아직 어리고 앞으로 주목받을 일들이 여러 개 있겠죠. 그리고 사람들도 계속 뭐 호기심을 많이 가질 테고. 이제 정옥순 씨 할머니도 이제 쉬셔야죠. 그동안 마음 졸이면서 살아온 세월이 이제 쉬셔야죠.